네, 이러한 혼란한 시기 속에 우리 민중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느냐? 천팔백육십 년에 최제우 선생이 동학을 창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어떤 그런 어, 문물이라든지 철학, 종교 이러한 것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그것을 종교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학문으로 받아들였잖아요. 그래서 서학이라고 해서 서학이 들어왔는데 그 서학의 장점도 있지만 우리 고유의 것들을 너무 잃어가고 또 이러한 그 새로운 사상이나 지식이 그냥 지식으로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침략과 함께 들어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항하는 우리 동학을 창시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천팔백육십 년에 최제우가 동학을 창시했지만 오히려 어, 민중들을 어, 현혹시킨다라고 해서 이제 사형을 시키게 되는 거잖아요. 천팔백, 그렇지만 천팔백팔십 년에 이 동학은 그 세력이 점점 커지면서 충청 지역, 경기 지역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원래 최제우가 경상도 사람이었고 어, 전라도에서 이것이 많이 부흥을 했는데 이제 충청, 경기까지 올라오게 되면서 천팔백구십 년대 삼남지방의 교세가 아주 확장이 되게 되죠. 이 삼남지방에서 주로 이러한 교세가 확장이 되게 된 이유는 바로 전라도 곡창지대가 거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돈 많은 곳에, 물자가 많은 곳, 그 다음에 뭐 빼, 뺏어갈 게 많은 곳, 그러한 곳에 탐관오리들이 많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 돈을 보고 모이는 어, 그런 사람들이 있듯이. 그런데 이렇게 곡창지대를 잘 경영을 하고 잘 지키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할 만한 어, 정부가 그때 너무나 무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무능한 정부가 있, 있을 경우는 어떡합니까? 권력 있는 자들이 거기에서 흡혈귀처럼 빨아가는 거죠. 그러한 탐관오리들이 이러한 곡창지대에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정치와도 그닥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때 국가에서 이러한 것들을 잘 그 외세가 이렇게 막 침략을 할 때 어, 유능하게 지켰어야 되는데 그렇게 지키지 못하고 정부가 제대로 하지 못할 때는 어떻게 된다? 아래로부터의 개혁, 즉 혁명, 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 동학 농민혁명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요. 이런 어, 속에서 그냥 부정부패에 대한 어, 개혁, 그 다음에 민란 이 정도가 아니라 그 당시에 일본군이 또 우리의 궁궐을 점령하는 이러한 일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면서 이제 그냥 개혁뿐만이 아니라 반일, 그 다음에 척화, 민족주의 운동으로까지 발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랬을 때 이 동학의 세가 아주 커지면서 어, 천팔백구십사 년 이월에는 고부 관아를 점령하는 어, 때에 이르렀는데요. 이때 조선에서는 어이없는 결정을 하게 되죠. 국민들이 이런 탐관오리나 무능한 정부에 대해서 개혁을 하라라고 어, 이렇게 혁명을 일으켰으면 그것을 내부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나, 남의 나라 군대에 파병을 요청한다는 말입니까? 정말 어, 어리석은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유월에 조선은 청국에게 청나라 군대의 원병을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미 청국은 아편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기울어져가는 그런 나라인데 거기에다가 원병을 요청을 했는데요. 이 원병을 요청하게 되면 그 이전에 맺었던 텐진 조약에 의해서 청나라와 일본군이 조선에 동시에 들어오게 되는 그러한 어, 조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요구를 하게 되면서 일본에게 일본이 우리나라로 그 군대가 들어올 수 있게 된 빌미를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능하고 얼마나 외교에 대한 개념이 없, 없, 없고 애민 사상이 없었으면 이런 결정을 했는지 정말 안타까운데요. 이 밑에는 또 어떤 게 있었느냐. 우리가 유월에 청국의 원병을 요청했지만 일본 측 자료에 보면 이미 오월에 일본은 스스로 출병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다 이제 그 서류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한 국가가 제대로 국가 운영을 못하고 있으면 주변의 국가들에서는 언제든 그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나라를 그 탈취할 그런 준비들을 곳곳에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내치가 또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이미 동학농민혁명군은 이렇게 아니 우리가 개혁을 이야기했지 남의 나라 군대까지 불러들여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전쟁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혁명군이 물러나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 청국과 청국 군대와 일본 군대가 물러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본 군대는 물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일본은 조선 내정 개혁안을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청나라에서는 거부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거부하면서 물러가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일본의 경우는 단독으로 이것을 실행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기록에 뭐라고 되어 있냐? 잘못의 책임을 일본 우리가 뒤집어 쓰지 않으려면 어떠한 수단을 불사하여 개전의 구실을 만들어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혼란 속에서 일본이 뭔가 계속 뒤에서 어떤 일들을 자기들이 책임지지 않으려는 구실을 만들고 어, 그런 중상모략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속에서 이제 일본은 칠월에 경복궁을 점령을 하면서 그 군인들을 무장해제시킨 상태에서 어, 군국 기무처를 설립을 한 다음에 이러한 개혁, 자기들이 남의 나라에 와가지고 이런 개혁안을 일시에 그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군국 기무처를 설립한 다음에 김홍집을 어, 수장으로 하는 친일파들을 대거 천거를 한 다음에 다수결의 원리를 무조건 이렇게 악용을 해가지고 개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일본 그게 그게 진정한 우리 스스로의 개혁이 아니고 외세가 들어와 가지고, 그것도 이 일본이라는 것은 뭐예요? 이익선이라는 개념으로 어, 조선 이 반도를 자기들의 그 파워 안에 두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상태에서의 이러한 그런 개혁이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그러한 것들을 어, 실행을 옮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 땅에서 청나라와 일본군이 전쟁을 하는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청일전쟁에서 누가 승리하냐? 모두의 예상을 깨고 일본이 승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그 아시아의 어떤 세력이 중국 중심이었는데 완전히 중국이 깨지고 일본이 그 섬나라 아주 그냥 어 아시아에서도 그렇게 대접을 못 받던 그 일본이 승리를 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는 더 이상 어 이런 군국 기무처도 필요 없고 대원군 세력도 필요 없이 되면서 자기들이 필요할 때는 데려다가 쓰고 또 자기들의 어떤 일이 끝나고 나면 또 제거를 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서 민비, 고종, 대원군이 다 꼭두각시 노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 사진은 뭐냐면 평양성 전투 후에 이 청나라 병사들이 쭉 잡혀 있는데요. 이 청나라 병사들을 체포한 뒤에 있는 사람들은 보면 누군가 하면 일본 군인이 아니라 바로 우리 조선 군, 군인들이 저렇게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일전쟁 당시에도 조선군조차도 일본 편, 청나라 편, 양편으로 갈라져서 서로 우리 군인들끼리도 총칼을 겨누는 이러한 사태가 일어났다는 것을 이 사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육이오 전쟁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한과 북한으로 나누어져서 서로 총구를 겨루었던 이러한 사건을 다시 우리가 상기시키게 되는데요. 남의 나라 군인들이 우리나라 땅에 와서 이런 전쟁을 일으킨 사태들이 우리 역사에는 너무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천팔백구십오 년에는 이제 시모노세키 조약이 맺어지면서, 아, 청일전쟁 이후에 이제 천팔백구십오 년에 시모노세키 조약이 이제 맺어지게 되는 거죠. 이때 이제 등장하게 되는 인물이 일본의 이토 히로부미, 그 다음에 청나라에는 이홍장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두 사람이 조약을 맺으면서 조선 내에 청나라가 이제 졌으니까, 그쵸? 일본의 영향이 아주 커지는 그러한 조약을 맺게 되고요. 그러고는 이제 요동반도까지도 청나라가 일본에게 어, 빼앗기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이 아주 의기양양했었는데 이때 또 유럽에 있는 국가들은 가만히 보고 있지 않았죠. 삼국, 즉 러시아, 독일, 프랑스가 이 일본이 확장되고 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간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동반도를 다시 중국에게 청나라에 반납하라라고 하는데, 일본은 그 당시에 청일전쟁으로 많은 것들이 소진되고 아직은 이렇게 러시아, 독일, 프랑스와 대적할 만한 파워가 안 되었기 때문에 그거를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동반도가 다시 청나라에 반환되는 걸 보고 우리 조선은 어떻게 생각했냐? 야, 일본이 너무 세구나 하고 충격을 받았는데 그 일본보다 러시아, 독일, 프랑스가 더 세구나. 그런데 독일과 프랑스는 유럽이니까 땅이 멀리 있지만 러시아는 국경을 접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러시아가 일본보다 파워가 세다라고 하면서 일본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러시아와 어, 붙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친일에서 다시 친러파로 많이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때 러시아와 교류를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어, 명성황후 민비가 되는 거죠. 그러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을미사변을 일으켜서 명성황후를 시해하게 되는 거죠. 지금 경복궁에 가시면 경복궁 제일 북쪽 지역에 건청궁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바로 고종과 명성황후가 생활을 했던 곳인데요. 여기에서 이런 시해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프랑스 주간지 르 르 주르날의 일러스트의 표지로 이런 사건이 소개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을미사변을 조사하던 사람들은 증거가 불충분하다 그러면서 오히려 그때 일본 그 세력들이 많이 우리나라의 법조나 이런 걸 또 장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피고가 피고를 조사를 하는 이런 상황, 그리고 자기들끼리 미리 진술을 맞추는 합의를 했더라고요. 이런 못된 거를 요새도 <laughs> 이제 배워가지고 이제 쓰고 있는데, 이렇게 이미 조선의 하수인들을 많이 배치해놨기 때문에 을미사변을 일으켰던 일본 사람은 아무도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일본, 일본인들 그러한 일이 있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이것에 그 명성황후가 궁궐 안에서 시해되는 사건을 보고 천팔백구십육 년에 고종은 너무 놀랍고 두려움에 이 경복궁을 버리고 아관파천 러시아 공사관으로 어, 피신을 가게 되는 거죠. 일 년간 피신을 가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때 천팔백구십육 년에 러시아 공사관에 고종이 있을 그 시기에 이미 로바노프, 러시아의 러시아의 로바노프하고 일본의 야마가타가 서로 만나서 의정서를 어, 조선 몰래 체결합니다. 그 내용은 뭐냐? 어, 다섯 개 조항이 있고 비밀 조항이 있는데요. 그 비밀 조항 일 조, 한국에서 소요가 발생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경우 러시아와 일본은 추가로 군대를 파견할 수 있고 양국 군대의 충돌 방지를 위해서 중립지대를 설정할 수 있다. 이 조, 한국인 군대를 조직하기 전까지 러시아와 일본이 자국 군대를 주둔시킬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러시아와 일본이 우리 몰래 우리나라의 자, 자신들의 군대를 파견할 수 있다는 것을 서로가 의정서를 맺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속에서 천팔백구십칠 년에 고종이 대한제국을 선포했어요. 이 대한제국이 힘이 있었겠습니까? 대한제국 중립을 외치고 있었지만 사실 중립이라는 것은 힘이 있을 때 중립이 되는 거지 힘이 없을 때 중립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큰 힘이 있는 사람이 언제든 잡아갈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오히려 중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어, 세, 세계의 아주 그런 자기들의 이익만을 최선으로 하는 그런 국가들 속에서 있었는데 우리는 너무 힘이 약했고 외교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반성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그 김홍집에 대해서 잠깐 아, 봤는데요. 김홍집은, 김홍집은 이제 뭐 친일 내각의 그 수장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사람 천팔백사십이 년에서 천팔백구십육 년에 삶을 살았는데요. 천팔백육십칠 년에 문과에 급제하면서 승정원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등장하게 된 것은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이 어, 맺어진 이후부터 이제 발탁이 되어가지고 어, 많은 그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요. 특히 천팔백팔십 년에 수신사로 일본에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강화도 조약 때 이제 충격을 받아서 이제 외국에 도대체 일본이 왜 갑자기 저렇게 발전을 하게 됐는가라고 해서 수신사가 파견이 되는데, 그때 조선 책략이라고 하는 중국의 관리가 쓴 그 책을 어, 가지고 우리나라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조선 책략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이제 러시아와 어, 중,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어떻게 우리가 외교 관계를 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 책을 가지고 왔다고 해서 위정척사파에서는 엄청난 그 상소를 내면서 이제 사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또 임오군란 갑신정변 이럴 때 또 외교 실무를, 실무를 맡았는데 이에 대해서 또 책임, 책임을 지고 사퇴를 하게 되고요. 그런데 또 인물이 없어. 또 이 사람을 또 데리고 와. 그래서 청일전쟁 갑오개혁 때 또 실무를 맡겨. 그런데 나중에 이제 진짜 친일파 박영효를 일본이 이제 내리꽂으면서 서로 갈등을 일으키니까 또 사퇴를 해요. 계속 사퇴하는데 또 을미사변이 일어나니까 고종이 또 어, 주변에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또 이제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는 김홍집 안 가겠다. 고종이 눈물을 흘리면서 또 오라고 해서 또 가게 되죠. 가서 아관파천 이후에 이 일 처리를 막 하고 있는데 오히려 눈물을 보이면서 오라고 했던 고종이 체포명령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김홍집은 조선의 마지막 영의정이자 초, 최초의 총리 대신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인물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느냐. 총리 대신 수락을 반대하는 가족들에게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이 난세에 상감께서 잠을 못 이루고 조르시니 어찌 내 한 몸이나 아끼려고 거부할 수 있겠느냐. 부득이 어명대로 승낙했으니 내 생명은 이미 각오한 바이다. 너희들도 미리 짐작하여라 라고 딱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김홍집이 그 군중들에게 그 죽임을 당하고 나서 그 집안이 또 다 멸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자, 시끄럽소. 일국의 총리 대신으로서 백성에게 죽는 건 천명이요. 남의 나라 군인의 도움까지 받아서 살고 싶지는 않소. 이 말은 언제 했느냐 하면 그 고종이 이때 고종이 체포명령을 내렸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나를 체포하려고 했냐라고 고종에게 이제 물으러 그 사실을 알, 알기 위해서 가는 길에 그 경복궁 근처에서 붙잡혀서 군중들에게 이제 돌을 맞아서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 군중들이 달겨들 거를 염려해서 일본 경찰들이 와서 보호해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남의 나라 군인의 도움까지 받아 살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 현장에서 주, 죽임을 당했거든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매천야록, 어, 황현이 쓴 매천야록에도 보면 나란 일에 마음을 다했고 재간과 지략은 송유배가 따를 바가 못되었다. 그의 죽음에 세인들은 모두 애석해했다라는 어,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어, 요새 하도 이제 뭐 그 이러한 뭐 친일파나 매국노에 대해서 다시 뭐 좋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좀 의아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 친일 반민족 행위자를 평생 연구하면서 친일 반민족 행위 사전도 만들고 그렇게 했던 임종국 선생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김홍집의 최후가 이렇게 숙연하거늘 어느 누가 그를 친일파라고 욕하겠는가. 일국의 총리로서 동족에게 죽는 게 천명이라고 갈파한 살신성인의 투철한 정치 책임으로 일본의 앞잡이가 될 수 있단 말인가. 이런 점에서 김홍집을 한말의 위대한 정치가라고 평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 평가를 어, 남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됐냐면, 그 지도자가, 그 군주가, 왕이 이 시대에는 그 왕의 나라였잖아요. 그 군주가 어리석으면 이런 지식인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왜 사람, 왜 계속 이 사람을 불렀겠습니까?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한 인물들, 많은 인물들을 나라가 안정이 되어 있고 어, 지도자가 괜찮으면 주변에 그 능력 있는 사람들을 적재적소에 제대로 써서 우리나라를 어, 부강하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지도자가 올바르지 못했을 때는 이런 지식인들, 이런 능력 있는 사람들이 다 그 사라져 버린다는 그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김홍집에 대해서, 김홍집에 대해서 어, 이러한 평이 있다는 것을 어, 오늘 강의에서 좀 이야기를 어, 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그 러시아, 구러시아 공사관이고요. 지금은 가보면 요 탑만 남아있는데 이 러시아 공사관의 위치가 정동길에서도 아주 제일 높은 그 지대에 있으면서 러시아의 파워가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고종이 어, 대한 일 년 동안 여기에 피신해 있으면서 나중에 대한제국을 어, 선포하게 되는데요. 중립국 선언을 했지만 이미 네, 파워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사 년에 러일 전쟁이 일어나게 됐고요. 이게 인천, 부산, 마산, 원산으로 이렇게 상륙을 하게 되면서 서울을 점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본군이 주둔하게 되고 나중에 한일 협약을 맺게 되는데요. 재정 고문으로는 맥아더가 오고 외교 고문은 미국인 스티븐스가 오게 되는데, 이 스티븐스의 경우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본의 한국 통치는 당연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끊임없이 친일파의 그 미국 외교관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사람을 우리 독립운동가 장인환 의사, 전명운 의사가 서로 그 상의한 것도 아닌데 스티븐스가 미국에 어, 있을 때 두 분이 다른 지역에서 어, 그 사살을 했던 그런 일들이 있는 거죠.
그 이후에 천구백오 년에 영일 동맹이 이제 맺어지게 되고요. 이때 포츠머스 조약이 미국, 미국의 도시 포츠머스에서 이런 러일 전쟁을 종식시키는 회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이 박탈되기 이전에 영국으로부터, 영국으로부터 어떻게 보면 조선을, 어, 침략하는 것에 대해서 승인을 이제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는 영, 전쟁에서 졌으니까 러시아도 말을 못하고, 이것이 또 포츠머스 미국에서 이루어졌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외교권을 박탈하기 위해서는 일본만 온 것이 아니라 영국의 이익, 러시아의 이익, 미국의 이익, 이러한 대 그 힘을 가진 나라들끼리 오케이가 된 상태에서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박탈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천구백칠 년에 헤이그 어, 특사를 파견을 했지만 이미 세계 질서 속에서 파워 게임에서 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산이 되면서 그에 대한 책임으로 고종을 강제 퇴위시키게 됐고요. 천구백칠 년에 정미 칠 조약으로 인해서 나라의 군대가 해산되면서 더 이상 방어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구 년에는 기유각서를 통해서 사법권마저 박탈이 되게 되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뭡니까? 항상 임진왜란 때도 나라가 이렇게 망해갈 때 국민들이 가만히 있은 게 아니라 국민들이 스스로 일어나는 의병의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의병이 또 일어나게 되니까 이때 일본은 우리나라를 집어삼키기 직전에 남한 대토벌 작전이라고 하는 것으로 의병들을 다 몰살을 시키는, 어, 특히 남한 지역, 전라도 지역에 많은 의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의병들을 토벌을 했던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천구백십 년 우리 역사, 오천 년 역사에 거의, 어, 유일하게 국권을 빼앗겼던 그 삼십오 년의 치욕의 역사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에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이러한 경술국치의 과정까지 우리나라는 결코, 어, 일본의, 일본만의 그런 야욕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그 흐름 속에서 국력을 빼앗겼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여러 그, 그런 분쟁들이 결코 멀지 않다. 그 일이라고 하는 그 강에서 일어난 일이 어떻게 거문도 사건까지 이어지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면 우리나라의 해협에 일본 군함이 오면서 이 욱일기가 등장을 했다는 것은 결코 우리가 그냥 일본과 우리가 이제 같은 위치에 서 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일본의 끊임없는 그 야욕, 그리고 그 일본의 끊임없는 야욕을 승인해주는 그 강대국들의 그런 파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러한 여러 가지 역사들을 보면서 어, 그 아까 십구 세기 말에 그리고 이십 세기 초에 들어오면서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와 맺은 많은, 많은 불평등 조약들이 있었습니다. 그 불평등 조약들은 천팔백칠십육 년 일본과 맺은 이 조일 수호 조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미국, 중국, 영국, 독일, 이탈리아, 러시아, 프랑스 해서 천팔백팔십육 년까지 이 십 년 동안에 전 세계의 어, 여덟 개의 나라와 강대국들과 이런 불평등 조약을 맺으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식민지가 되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세계 지디피 전망을 제가 보다 보니까 좀 격세지감이라 그래야 될까요? 보세요. 미국, 독일, 일본, 프랑스, 이탈리아, 러시아 이게 다 들어있습니다. 이런 강대국 그 당시에도 그 당시에도 이렇게 세계를 주물르던, 그리고 우리나라와 불평등 조약을 맺어서 우리나라의 많은 것들을 수탈해 갔던 이 강대국들이 지금도 강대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와 다른 건 무엇이다? 이때는 우리가 식민지가 되는 그런 나라였지만 지금 우리나라는 어, 여기 십사 위에 랭크가 되어 있네요. 이것을 보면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가 그 육이오 전쟁 때도 유엔에 그 지원을 받던, 세계에서 불쌍하다고 도와주던 나라였는데 이제 유일하게 다시 다른 나라를 도와주는 그러한 위치에 선 나라라는 것이 너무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이 짧은 시간 안에 여기까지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우리가 경술국치까지 이어지는 그 참담하고 가슴 아프고 그런 속상한 역사를 우리가 공부를 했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위치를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강한 민족이다. 그렇다면 지금의 이러한 어려움도 우리는 어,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희망의 어, 메시지를 가지면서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